썼어.
음, 빵, 빵. 아, 맞았어.
오, 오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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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튀게요?
잠깐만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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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왜 이래, 아씨. 잠깐만. 아, 씨발. 어디가?
그래.
어, 살려주세요. 말파 노플. 오, 까비.
와, 야, 이게 죽어?
야, 저기 죽어? 공학 썼는데?
그래서 나도 보막 썼는데.
어, 템을 잘못 갔네. 그냥 가야겠다, 이거.
아, 너도 왜 이렇게 길어?
야, 이 큐 날릴 것 같아.
아, 왜 이렇게 아파, 이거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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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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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나이스. 네, 저 미니언에 Q 썼어요.
노플. 말파 노플? 앞에 존나 잘 큰다. 무럭무럭 잘 알아.
나이스.
아, 나 씨, 씨, 어떻게 어시를 이렇게까지 못 먹었지?
어, 너 본박 딸깍딸깍 주면 되는 거 아니야? 근데?
보호막이 안 돌았어. 거리도 있었어. 나 뒤에 먹으러 가려 했는데, 갑자기
어? 끝낼 수 없네, 이건. 바이바이. 스즈메! 스즈메!
집 가고 싶어.
어? 어?
야야야야야야.
괜찮아. 더블, 더블, 더블 E. 형, 너한테 박을 거임, 아마. 너 내 옆에 있을게, 앞에 있을게. 너 뒤, 너 혼자 맞아, 그냥. <laughs> 옆에 들어가게. 옆에 들어가게.
어, 방, 방다, 방다.
어? 어?
야, 야, 이걸, 이걸 노려, 이걸. 아,
왜 이래? 긴급 탈출?
왜 이래.
바스케트 구다사이? 아!
아, 씨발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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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방 빨리 크립 따 크립! 빨리 크립 따요!